이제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일주일 사역을 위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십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가장 먼저 성전부터 둘러보셨죠. 그리고 이튿날에는 유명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한 사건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은 시장기를 느끼시고 멀리 서 있던 무화과 나무를 발견하시죠. 잎이 아주 그냥 초록초록하니 풍성해서 열매가 기대되는 나무였던 거예요. 하지만 가까이 다가서서 보니 무성한 잎사귀 외에는 열매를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뭐 그냥 그럴 수 있겠다 싶은데요. 문제는 이때가 무화과가 열매 맺는 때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주님의 모습이 충격적이죠. 열매를 찾지 못하시자 나무를 향해 저주를 선포하십니다. 평범한 나무 한 그루를 가지고 주님은 왜 이렇게 저주까지 하시나 의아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는 주님이 의도하신 중요한 신학적인 의미가 내포되어져 있습니다. 문제의 발단은 뭐였습니까? 무화과 나무의 그 무성한 잎이, 초록초록 풍성한 그 잎이 예수님의 눈길을 사로잡았다라는 것입니다. 외관만으로는, 겉으로는 이 정도로 잎이 풍성하면 충분히 열매를 기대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런데 열매가 없었다. 무화과 나무는요, 포도나무와 함께 성서 안에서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나무입니다. 나무의 풍성한 열매는 우리가 하나님께 딱 붙어 있어 그 믿음의 결과로 얻어지는 영적인 풍요로움을 상징하죠. 반면 열매가 없다라는 것은요, 성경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지 못하여 그 결과로 받게 되는 심판까지도 내포를 합니다. 주님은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에게서 열매를 기대하셨습니다. 저희도요, 가끔은 그렇잖아요. 공동체 안에서 신앙 나눔도 은혜롭게 잘하시고 또 기도와 찬양도 잘하시는 분을 보면 괜스레 또 기대가 되어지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요즘 종종 고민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모여서 저희가 그때도 잠깐 나누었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무섭다. <laughs> 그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믿기 어렵다. 말은 참 청산유수예요. 다들 너무나 잘하는데 정작 삶의 현장에서 보여지는 열매가 어떻습니까? 전혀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갈 때가 많잖아요. 아니, 어쩌면은 세상보다 더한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많다라는 것이죠. 무화과 나무는요, 이스라엘 곧 우리 자신을 상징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어지는 사건의 핵심인 성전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당시 유대교 성전은요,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처럼 겉만 화려했습니다. 하나님이 요구하는 거룩한 열매가 성전을 통해 전혀 맺어지지 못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성전에 들어가 상인들을 내쫓고 좌판을 뒤엎어 버리셨습니다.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다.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다. 여기를 너희들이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온전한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거룩한 교제가 있어야 하고 하나님 영광 받으셔야 할 성전이 껍데기만 남아있는 거예요. 이곳이 지금 백성들의 형식적인 신앙과 또 종교 지도자들의 탐심을 채워주는 그야말로 종교기관으로 전락해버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모임들도요, 한순간에 세상적으로 변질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우리는요, 항상 깨어 있어야만 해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이 교회 모임들 속에서 사라지고 같이 기도하는 것조차도 어색해지는 현장들이 많다고 합니다. 우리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 버릴 수가 있어요. 자기 증명, 외식과 위선, 말만 무성한 종교 집단으로 변질되어 버릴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무화과 나무처럼 말이죠. 또다시 하루가 지났습니다. 주님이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제자들은 확인하죠. 이 상황 속에서 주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을 믿으라 하는 강력한 권고를 하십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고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될 것이다 라고 하시죠. 큰 믿음도 아니고 겨자씨만한 그 아주 작은 믿음만 있어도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여전히 우리에게는 이 작은 믿음조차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을 이미 받은 줄로 믿고 구하면 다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요, 한국 교회에서 참 많이 오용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마치 예수님을 요술램프 지니처럼 내가 원하는 것을 다 구하라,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는 분이 많으신데요. 결코 그런 의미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할 때에 이 모든 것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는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먼저 구해야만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 뜻을 이루어달라고 구하면 또 그렇게 구할 때에 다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부분입니다. 또한 기도할 때에 남을 용서하는 것은 필수라고 하십니다. 선택이 아니라 필수. 이 말씀 굉장히 참 어떻습니까? 쉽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라고 주님은 말씀하세요. 그런데 이게 우리 힘으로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또 어떻게 하는 겁니까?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겁니다. 용서할 수 있는 마음 달라고도 우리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는 거예요. 정말 기도하지 않으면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가 될 수밖에 없고 우리는 종교 집단으로 전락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가 점점 기도의 능력을 상실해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개척을 준비하다 보니까 이곳저곳 교회 그런 어떤 예배 상황들을 면밀하게 또 살펴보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오 목사님하고 저하고 참 많이 놀랐습니다. 대부분의 중소형 교회들이 점점 새벽 예배를 포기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보다 조금 일찍 개척했던 교회들이요, 처음에는 뭔가 조금 해보려는 것 같았는데 새벽 예배도 없어지고 심지어 수요 예배도 없어지고 주일 하루 딱 1시간 겨우 예배 드리는 모습들을 그마저도 정말로 참 힘겹게 기도하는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참 그런 목회를 하시는 선배님들에게 그런 말씀도 들었어요. 새벽 예배 요즘 하는 교회가 어디 있냐? 누가 요즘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를 하느냐? 참 그 말을 듣는데 씁쓸하더라고요. 씁쓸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다들 저희 더봄교회 예배 시간을 보시면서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아니, 사람도 없는데 무슨 새벽 예배를 2부까지 드리냐고. <laughs> 도대체 그 교회는 왜 그러냐고. 하지만 왜 그럽니까? 저희는 기도의 능력을 믿습니다. 저희를 기도로 묶기 위해서라도 사실 저희 목회자인 저희 부부부터라도 더 기도하려고 그렇게 1부, 2부 세팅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신앙교육 프로그램 참 많이 저희에게 권해주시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프로그램이라는 많이 좀 어색하기는 합니다만 저희 더봄교회가 가장 주력하는 신앙교육 프로그램은 바로 이 새벽기도입니다. 새벽기도. 기도와 말씀으로 거룩하여 지니라. 말씀을 통독하고 한 마음으로 뜨겁게 기도하고 저희는 이 가운데 살리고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임을 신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또 영상으로 이 말씀을 듣고 계신 분들도요, 바라기는 올 봄에는 조금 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보시는 건 어떠신지요? 이것은 권면을 넘어서요, 영적 전투가 매 순간 벌어지는 이 치열한 믿음의 여정 속에서 승리하기 위한 우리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참 많은 분들이 죽을 것 같이 힘들다라고 요즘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말이죠, 그렇게 죽을 것 같다, 힘들다라고 하면서 막상 죽을 힘을 다해 기도하시는 분은 별로 없더라고요. 하나님, 제발 나에게 믿음을 좀 주십시오. 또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용서할 수 없는 내가 용서할 수 있게 되고 그렇게 주님께 더욱더 착 달라붙어 있어 믿음의 열매를 풍성히 맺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요, 정말 올 봄에는 죽을 각오로 한번 기도를 해본 우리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내 자신이 우리가 그리고 우리 더봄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마가복음 11장 말씀을요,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마가복음 11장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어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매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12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 할 권위를 주었느냐? <clears throat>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